윤석열 꺼져줘야 Merry Christmas. 김건희 벌받아야 Merry Christmas. 국힘당 해체해야 Merry Christmas. 당장 탄핵해. 윤석열 꺼져줘야 Merry Christmas. 김건희 벌받아야 Merry Christmas. 국짐당 해체해야 Merry Christmas. 당장 탄핵해. 탄핵이 답이다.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김건희 벌받아야 Merry Christmas. 국짐당 해체해야 Merry Christmas. 탄핵해. 탄핵이 답이다.
김건희! Down, down, 윤석열! Down, down, 윤석열! Traitor, traitor, 윤석열! Down, down, 윤석열! Traitor, traitor, 윤석열! Down, down, 윤석열!
1학년 김송아린.
조지 워싱턴.
Yes, 조지 워싱턴.
네, 찌덥 조지 워싱턴 대학교 1학년 김송아린입니다. 영어 이름은 아이린 송 킴, 아이린 킴 이렇게 부릅니다. 네, 12월 3일의 아침을 기억합니다. 12월 3일에 아침에 일어났더니 친구들이 연락이 왔더라고요. 계엄령이 선포됐다고. 그래서 인터넷에 찾아보니까 심지어 뉴욕타임스에도 뜨고 외국 친구들도 저한테 한국에 지금 계엄령이 떴는데 무슨 일이냐고 물어보는 그 상황을 기억합니다. 가족들한테 서울 괜찮냐고 물어보니 정말 무서운 사진들을 저한테 보여주고 이게 진짜 무슨 일인가. 처음에는 저는 대국민 담화를 봤습니다. 이런 이유로 계엄령을 내린다고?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는 대사관들에서 한국에 계시는 그 외국인들한테 주의를 주는 기사를 보고는 진짜 이게 전쟁이 나는 건가? 이게 무슨 일이지? 저 남자친구 군대에 가 있거든요? <laughs> 그래서 굉장히 걱정이 많이 되는 그런 하루를 보냈습니다. 네, 계속 그때 이후로 정말 매일같이 뉴스를 확인하고 유튜브로 확인하고 친구들, 정말 외국 친구들도 그날 한 6명 넘게 연락이 오고 I hope your country is fine 이렇게 물어보고 이렇게 말하는 일본 친구, 그리고 중국 친구는 저한테 I thought Korea is really democratic, but is there a coup d'etat or something? 그래서 저 정말 그 재외동포 창피하다라는 말에 저는 동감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다행히 이것이 뭐 정말 위급한 상황을 위한 계엄령이 아니라는 거에 감사하지만 이런 계엄령은 다시 있어서는 안 되고 국민의힘이 당론을 앞세워서 국회의원들을 그렇게 탄압, 국회의원들이 자신의 목소리를 낼 수 없게 하는 그런 상황도 잘못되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하루빨리 옳은 일들이 실현되었으면 좋겠고, 초등학교 5학년 때 박근혜 대통령이 탄핵되었는데 그때 광화문의 아버지와 함께 촛불 시위에 갔던 것이 기억납니다. 그때와 똑같이 조직화된 시민의 힘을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윤석열을 탄핵해라! 윤석열을 탄핵해라! 재외동포 창피하다! 재외동포! 멋있습니다. GW!
저는 버지니아 매나사스에서 온 이기복입니다. 네, 제가 일부러 여기 말씀을 드리게 된 거는 정말 제가 올해 72세입니다. 72세인데 그동안에 우리나라의 민주화를 위해서 우리 세대가 얼마나 고생을 했습니까? 여기 계신 분들 아시죠? 네. 박정희 군사발에 우리가 놀아났고 그것을 이겨나갔고 전두환이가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우리 세대의 그 민주화를 위해서 많이 또 고통을 당했습니다. 이제는 윤석열이라고는 이상한 정신병자가 나타나서 우리나라를 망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12월 3일 날 윤석열은 자기 무덤을 자기가 파고 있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저는 이 자리에서 한국에, 우리 고국에 있는 우리 젊은 청년들, 젊은이들에게 너무 고마워서 한 말씀 드리려고 왔습니다. 이 추위인데 추위에 젊은이들이 나와서 응원봉을 들고 우리 노인들보다 이제 더 앞서서 그 썩은 윤석열이를 몰아내자라고 외치고 있습니다. 얼마나 고마운지 모르겠습니다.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나는 이 자리에서 그 젊은이들에게 정말 절을 하고 싶습니다. 절을 받아주세요, 우리 젊은이들. 그리고 우리 세대에 그 독재를 물리친 우리 세대에 나이 들었다고 해서 우리 이렇게 윤석열을 반한 얘기를 한다고 해서 종북 세대, 뭐 종북 세력이라고 몰아치는 그런 낡은 사상 이제 버리시고 우리나라의 민주화를 우리 후손들에게 물려주시길 바랍니다.
맞습니다.
감사합니다. 윤석열이 따라하십시오. 윤석열이 미친 짓에 대한민국 망가진다. 감사합니다.
내란 수괴 윤석열을 즉각 탄핵하라! 재미동포 창피하다! 윤석열을 탄핵하라!
최민석이라고 합니다. 1980년 광주에서 당시는 광주 사태라고 그랬습니다. 광주 민주화 운동이 일어날 때 저는 그 자리에 있었습니다. 저는 고등학교 2학년이었는데요. 그때 그 참혹한 상황에서 우리는 정말 무기력하게, 우리가 정말 총을 들고 싸웠지만은 무기력하게 당했습니다. 그때 그 억울함, 그 분노. 그러나 지금 이 순간 우리 국민들은 계엄을 선포하자마자 2시간 만에 그걸 뒤집었습니다. 우리의 국회가 뒤집었어요. 왜냐? 모든 국민이 국회를 보호하고 국회의원들이 전부 다 뭉쳐서 그만큼 우리나라가 민주주의가 발전을 했다는 겁니다. 80년에는 정말 너무 억울했습니다. 아무도 광주를 알아주지 못했고 광주만이 고립되고 광주만이 희생되는 그런 시대였습니다. 그러나 지금 대한민국은 모든 국민이 이런 얼토당토않는 계엄을 극복할 수 있는 그만큼의 민주주의의 역량이 발전이 됐습니다. 얼마나 고맙고 감격스러운지 모릅니다. 당시의 광주의 시민으로서. 이제 우리나라는 이제 몇 시간 후면은 대통령을 탄핵하는 그 역사적인 순간에 와 있습니다. 저는 분명히 이루어질 거라고 봅니다. 광주의 시민들이 뒤에서 열심히 응원하고 전국의 모든 시민들이, 모든 국민들이 이 역사적인 순간을 모두 고대하고 함께 모여서 지금 우리들과 같이 전 세계에서 같이 시위를 하면서 응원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분명히 탄핵이 통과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우리 역사에 다시는 이런 치욕스러운 계엄이라는 것이
윤석열은 더 이상 대한민국의 대통령이 아니다.
맞습니다.
12.3 내란 사태는 저들의 철저하지 못한 준비로 좌절된 것이 아니라 민주화와 평화 정의를 위해 싸운 우리 국민들의 집단적 지성과 투쟁의 결과로 막아낸 것이다. 14일 토요일 탄핵을 위한 국회 투표가 있다. 바라기는 이번에는 꼭 통과되어 윤석열의 대통령직이 정지되고 내란 수괴로 체포 구속되는 국민의 승리로 나타나기를 진정으로 바란다. 오늘 이 자리는 내란 수괴 윤석열을 즉각 구속, 즉각 탄핵을 바라는 해외 동포들의 생생한 목소리를 전하는 자리이다. 바라기는 국민의힘 당 의원들도 당리당략이 아니라 국민의 목소리를 대변하고 대한민국의 민주주의 자랑스러운 역사를 대변하는 결정을 내려야 할 것이다. 우리 해외 동포들은 언제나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을 사랑하고 그 대한민국에서 살아가는 국민들을 존경한다. 국민의 목소리는 분명하고도 명확하다. 총과 장갑차를 앞세워 국민을 협박하고 민의의 정당 국회를 침탈한 윤석열은 더 이상 대한민국의 대통령으로 있어서는 안 된다는 준엄한 명령입니다. 12월 14일은 대한민국의 민주주의가 살아있음을, 그래서 민의가 살아있음을 확인하는 날이 되기를 강력히 희망하며 윤석열 즉각 구속, 즉각 탄핵의 역사가 쓰여지는 날이 될 것임을 확신한다. 국민의 명령이다. 윤석열을 탄핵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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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024년 12월 13일 해외 촛불 행동. 감사합니다.
검찰 독재 윤석열을 파면하라! 국민 무시, 국회 무시, 윤석열을 탄핵하자! 국민 무시, 국회 무시, 윤석열을 탄핵하자! 지금 좀 헷갈리는데 제일 마지막을 세 번 외치.
12월 3일 윤석열의 비상계엄을 보면서 우리들이 든 첫 번째 생각은 무엇이었을까? 저 생각해보니까 저 미친놈 아니야? 라 미친놈 아니고서는 아니 2024년 민주주의 대한민국에서 총칼을 앞세우고 국민을 억압하고 국회의원을 전부 체포해서 국회를 해산하고 영구 독재 집권을 누리는 저런 놈이 미친놈이 아니면 누가 미친놈입니까?
미친놈을 구속하라! 미친놈을 탄핵하라! 미친놈은 미친놈입니다. 이틀 전에 윤석열이가 국민을 상대로 협박 담화를 한 거 여러분 들으셨죠? 그거를 듣는 그 순간, 야, 저놈 진짜 미쳤구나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지난 2년 반 동안 대한민국을 미친놈이 다스리고 있던 것입니다. K-pop, K-food, K-culture, 국격이 한껏 높아진 대한민국의 국격을 단 며칠 만에 추락시킨 저놈이 미친놈이 아니고 무엇입니까?
제가 윤석열을 보면서 52살에 새로운 꿈이 생겼어요. 나도 대통령 할 수 있어요. 저딴 식으로 할 거면. 국짐당의 사람들을 보면서 나도 국회의원 할 수 있어요. 저런 식으로 자기 이권만 챙기고 결정적인 상황에서 국민을 배신하고 도망갈 거라면.
더 잘할 것 같아요.
네, 저는요 한동훈보다 더 깐족될 수 있습니다. 깐족되는 걸로 당대표하고 법무장관 할 거면 제가 이길 수 있어요.
동의!
그렇지만 저는 거기를 가지 않고 여기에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있고요. 단순히 윤석열 탄핵 체포, 김건희 구속하고 벌받는 걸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박근혜 때처럼 다시 반복되는 이 역사들은 우리가 감시를 소홀히 했을 때 항상 생기는 것입니다. 옛날 어릴 때 배웠던 노래 구절 중에 그런 구절이 있습니다. 꽃 중에 가장 아름다운 것은 봄이 오는 것을 아는 꽃이라고. 우리가 윤석열 탄핵, 김건희 구속 이후에도 국짐당 해체 이후에도 계속된 봄을 기다리는 그 꽃이 되려는 자세로 우리의 생을 살아간다면 우리는 가장 아름다운 꽃과 가장 아름다운 봄날을 맞이할 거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반갑습니다.
윤석열을 탄핵 체포! 윤석열을 탄핵하라!
들이 이 윤석열 탄핵을 요구하는 성명서를 냈는데요. 참여인을 한 사람으로서 발언을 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성명서를 읽을까요? 라고 그 발의하신 분께 여쭤봤더니 딱딱하게 성명서 읽지 말고 그냥 부드럽게 말로 하라고 <laughs> 말씀을 하셔서 부드럽게 하겠습니다.
교수님답지 않네요.
<laughs> 지난 주말 여당의 반대로 탄핵 표결이 무산되던 그 시기에 저는 LA에 있었는데요. LA에서 한강 작가의 노벨상 수상 강연을 들었습니다. 근데 강연 중에 그 아름다운 문장 속에서 제 가슴에 특별히 가라앉은 단어가 있었습니다. 세상은 왜 이렇게 폭력과 고통으로 가득 차 있는가? 그럼에도 세상은 어쩌면 이렇게 아름다운가? 우리는 그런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폭력과 고통, 그러나 아름다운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본인의 사리사욕을 채우기 위해서, 권력을 연장하기 위해서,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담보로 내란을 도모한 윤석열과 그 일당이 있기에 세상은 폭력과 고통으로 가득 차 있지만 그 늦은 밤에 국회 앞으로 달려가서 맨몸으로 무장한 군인들을 막아내는 우리 시민들이 있었기 때문에 세상은 아름답습니다. 내란 수괴에 동조하여서 군인이라는 신분이기 때문에 결핵에서 다 가슴에 총을 겨눌 준비가 되어 있었던 이 군인들이 있었던 반면에 차마 군인의 신분임에도 불구하고 시민들의 가슴, 무고한 시민들의 가슴에 총을 겨눌 수가 없어서 편의점을 돌면서 라면을 마시고 라면을 먹고 주변을 떠돌면서 시간을 벌었던 군인들이기 때문에 우리 세상은 아름답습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순간에도 이 온 국민을 공포와 불안으로 넣고 있는 이 내란 수괴를 끌어내기 단결하지 못하고 결단하지 못하고 망설이는 국민의힘 여당 의원들이 있지만 그 반면에 그 자리를 100만의 시민들이 채우고 그 중에서도 응원봉을 들고 춤추면서 즐겁게 새로운 민주주의 문화를 만들어가고 있는 젊은이들이 있기에 그 중에서 젊은 여성들이 있기에 우리 세상은 아름답습니다. 저희는 연구자이고 교육 현장에서 가르친 사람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오늘 이 자리 백악관 앞에서 그리고 한국에서 외쳐지는 이 민주화의 새로운 방향 속에서 우리 이 시간을 기억하고 역사의 증언이 되어서 교육 현장 속에서 우리의 바람과 갈망을, 민주주의의 갈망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함께 걸어가고 함께 투쟁합시다. 감사합니다.
김건희는 잘못이 없대. 대한민국이 생겼지 김건희 정권이 그만 임기 2년으로 단축하고 개헌으로 국민을 심판하자.
를 보고 놀랐습니다. 많은 분들이 계엄 플랜이 어설프다 그랬는데 저는 어설프지 않다고 봅니다. 굉장히 정교하게 오래전부터 짜여 있는데 그것을 어설프게 보이도록 만든 것은 우리 시민들의 힘이라고 봅니다. 시민들을 그렇게 만들었다고 보고요. 그래서 얼마나 시민들이 자랑스럽고 아주 든든한지 모르겠습니다. 특별히 이번 이것을 비상계엄을 보면서 종교인으로서 대한민국의 정의, 평화, 민주, 사람다움이 훼손되는 것을 보고 아주 슬펐습니다. 눈물이 났습니다. 아마 학생들도 공부하기가 어려웠을 것입니다. 지금 시험 보는 학생들도.
집중이 하나도 안 됩니다.
예. <laughs> 저도 사제로서 성경 보기가 아주 어렵고 설교 준비하기가 어렵습니다. 기도가 잘 안 됩니다. 굉장히 놀랍고 또 슬프고 참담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특별히 저는 이번 비상계엄, 엉터리 같은 비상계엄 빨리 그것을 선포한 윤석열 대통령 이번에 탄핵되기를 바라면서 반드시 될 줄로 믿습니다. 제가 기도 한번 하겠습니다. 하나님, 윤석열에게 벌을 주십시오. 하늘과 땅이여, 윤석열에게 벌을 내리십시오. 부처님, 윤석열, 공자님, 윤석열을 깨우쳐 주십시오.
신부님 더 나가시면 안 될 것 같아요.
제가 성령의 사제로서 이렇게 기도를 했습니다. 깨어있는 시민이 나라를 이끌어 간다고 합니다. 깨어있는 마음, 아름다운 마음이 이 세상을 이끌어 갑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 역사의 주인이고 이 역사를 이끌어 갑니다. 지금 100만 명이라고 그랬죠. 국회.
반갑습니다. 지난번에 박근혜 탄핵될 당시에 그 기억이 다시 살아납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불과 몇 년 안 돼가지고 다시 탄핵 사건이 생겼는데 참 안타깝습니다. 저는 윤석열은 반드시 퇴임하고, 퇴임이라고 체포되고 구속되고 새로운 세상이 열릴 거로 확신하는데, 우리가 사실은 민주정부를 세우고도 불과 5년 뒤에 어처구니 없는 그런 일이 벌어졌습니다. 그런 결과로 이런 우리 아픔을 맞게 되었는데, 이런 일이 또다시 되풀이 되지 않기 위해서는 우리 깨어있는 시민들이 긴장을 늦추지 말아야 됩니다. 우리의 과오는 문재인이 잘할 줄 알고 문재인 정권이 잘할 줄 알고 서로 놓은 것도 큰 책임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과오를 되풀이하지 않으려면 이재명 씨가 대통령이 되더라도 우리가 긴장의 끈을 놓치지 말고 우리의 목소리를 반드시 내야 됩니다.
네.
우리의 이런 모든 과오의 책임은 자주적인 힘을 갖지 못해서입니다. 미국의 힘에 압도당하고 미국의 입김에 좌지우지 흔들리는 우리 조국의 현실이 안타깝습니다. 이런 걸 되찾아야 민주정부도 수립하고 우리의